요즘이 애들 내신 기간 아니야?
응, 맞아. 내신 기간이야.
응.
우리 이거 영상 언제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우리 그래?
어,
어쨌든 내신 기간인데 학생들이 학년별로 그 다음에 시기별로 내신에 대한 약간 마음가짐이 조금 달라져서 그 얘기를 할까?
응.
삼 학년 이 학기에는 학생들이 내신에 대해서 약간 좀 고민을 시작을 한다?
응. 어, 중삼? 고삼?
둘 다. 어, 어.
아, 그래?
할 것인가 말 것인가? 버릴 것인가 말 것인가?
아, 진짜?
어, 중학생들 같은 경우는 뭐 삼 학년 이 학기 성적까지가 다 들어가는 학교가 몇 없고, 그리고 그냥 아예 일반고를 만약에 간다고 하면 사실은 상관, 어, 상관이 없는 거고, 만약에 입시를 한다고 해도 삼 학년 이 학기가 안 들어가는 학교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막 퍼펙트하게 예쁘게 하지는 않아도 사실 입시 그 자체에는 상관없거든, 고입은.
어, 상관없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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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논리는 대체로 이거야
내신을 그러면은 좀 안 하고 대신에 그 시간에 고등학교 때 좀 잘할 수 있는 어떤 선행이나 뭐 이런 것들을 좀 공부하면 어떠냐.
어.
라고 이제 나한테 설득을 해. <laughs> 그래서 고삼 같은 경우는 우선은 수능에 대한 압박이 좀 크고, 그 다음에 내신이 들어가는 거는 수시잖아.
아, 그치.
어, 뭐 물론 정시도 들어가는 학교도 있긴 하지만, 어, 그래서 수시가 이제 원서를 끝난 다음이다 보니까 삼 학년 이 학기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그래서 조금 차라리 수능에 좀 집중하고 삼 학년 이 학기를 버리는 게 어떨까, 요렇게 좀 생각을 많이 해.
맞아. 맞아. 음, 우리 때도 고삼 마지막 내신은 많이들 버렸던 것 같아.
그치?
어,
너라면 어떻게 할 것 같아? 어떤 게 맞는 것 같아?
음, 그때그때 다르지.
나는 이제 보통 이제 친구들한테 어떻게 얘기하냐면은, 어쨌든 시간은 한정이 돼 있으니까 그걸 생각하면 뭐 전략적으로 되게 꼭 정말 어쩔 수 없는 친구들도 간혹 있긴 하거든.
음, 그치, 어.
이게 정말 어쩔 수 없는 그런 경우들 같은 경우는 뭐 나도 그래 그래 그럼 어쩔 수 없지라고 하는 경우도 가끔은 있는데, 거의 대부분은 내가 좀 그러지 말라고 하는 편이야.
음, 음, 음.
우선은 내신 기간에 내신을 안 한다고 사실 다른 공부를 그렇게 그다지 열심히 하지도 않아.
그러니까 내 말이, 내 말이.
우선 어. 우선은 거기서부터가 본인이 얘기를 하는 그 명분이랑 사실 별로 안 맞고, 그 다음에 열심히 하고 아닌 걸 떠나서 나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각해.
음,
중삼 친구들 같은 경우는 사실은 내신이 고등학교 입시를 만약에 아예 빼고 생각하면 사실 중학교 내신이 대입에 연결이 되진 않거든.
음,
그리고 중학교 때 내신을 잘 봤다고 고등학교 때 꼭 잘 보는 것도 또 아니란 말이야.
음,
그러다 보니까 중학교 때 내신을 되게 좀 약간 쉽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우리가 모의고사 쉽게 생각했을 때 수능 잘 볼 수 있을까?
음. 없지.
절대 안 되잖아. 그러니까 사실 중학교 때 내신 같은 경우 어떻게 보면은 고등학교 내신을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연습하는 거일 수도 있는 거잖아.
그치, 예행 연습 같은 거지.
그치?
음,
차라리 모의고사는 사설 모의고사도 있고 어쨌든 뭔가 예행 연습을 하려고 하면 어떻게든 할 수 있다?
어, 어,
근데 내신은 진짜 힘들어.
음,
학원에서 이런 내신을 예행 연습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어떤 분위기와 그 다음에 특정 기간 동안에 어떻게 선생님 말씀을 바탕으로 어떻게 공부를 하고 어떻게 몰입하는지에 대해서 사실은 되게 좋은 연습 기간인 거거든.
음, 음, 음. 맞아.
그리고 고등학교 때는 우리가 실험을 할 수가 없어. 어떤 내신 기간에 이렇게 하면 어떨까 저렇게 하면 어떨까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없단 말이야.
음, 음, 음,
만약에 그러한 연습이 좀 가능한 시기는 사실은 중학교 때가 끝나는 거지. 내가 만약 중학교 때까지 계속 예를 들어서 내신 기간에 학원 도움을 좀 받고 내신 특강도 듣고 막 이렇게 했어. 근데 뭐 결과가 별로 안 좋거나 혹은 내 마음에 들진 않았어.
음,
그러면은 아, 이거 이번에는 좀 한번 혼자 해볼까? 라든지 아니면은 다른 곳에서 어떻게 좀 해볼까?
음,
라든지 아니면 공부 방법을 어떻게 좀 바꿔볼까?
음,
라든지 이런 거 고등학교 때 못해.
음,
일 학년부터 어쨌든 간에 성적이 전부 다 지금은 특히나 수시 쓴다고 하면은 이게 대입에 완전 직결되는 상황이잖아.
음, 음,
아이들이 근데 좀 이렇게 생각한다. 지금 고등학교 때 어쨌든 수시에서는 내신이 갖고 있는 의미가 워낙 크니까 그럼 고등학교 때 잘해야 되잖아.
음, 음,
고등학교 때 잘하는 공부를 중학교 때 미리 한다라고 생각하면은 삼 학년 이 학기 되면 학생들이 이제 마음이 흔들리는 거야. 내신 대비할 때 뭐 최소한 몇 주 정도는 쓰는데 어쨌든 그 기간 동안에 만약에 내가 선행을 얼마큼 뭐 부족한 어떤 부분을 진도를 어떻게 나가고 아니면 한 번 더 다시 돌아보고 이렇게 하면은 조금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
음, 음, 음,
근데 물론 그런 부분들도 중요하긴 하지만 어쨌든 이게 굉장히 그 어디에서도 사실은 해볼 수 없는 경험이고 그 다음에 뭔가 나한테 맞는 방식을 찾아갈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정말 어지간하지 않은 경우는 내가 웬만하면은 그냥 하라고 해.
음,
그래서 난 웬만하면 학생들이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좀 자기한테 맞는 길을 좀 빨리 찾았으면 좋겠어.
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진짜 학생들 말대로 중학교 내신 같은 경우는 그런 여러 가지 실험을 하면서 결과가 안 좋아도 사실 웬만한 친구들은 그다지 상관은 없거든. 삼 학년 이 학기까지 내신이 다 들어가는 어떤 입시를 하는 이제 소수의 친구들을 제외하고는 좀 그런 부분들을 좀 감안해가지고 학생들이 좀 하기 싫어도 우리가 조금 더 참고 좀 해줬으면 좋겠어.
음, 어, 음, 음.
그리고 이제 이런 게 있어. 고삼 같은 경우는 수시가 이제 원서 끝난 다음이 돼버리다 보니까 이제 내 삼 학년 이 학기 내신 기간이 진짜 마음이 사실은 보통은 잘 안 잡혀. 근데 아, 이런 말 하면 좀 그렇지만 재수를 하게 되면
아, 어, 아, 모든 가능성은 열어둬야지.
재수를 하게 되면 몰라 사람이. 아, 지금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 혹시 이제 보는 고삼 친구들 중에 아, 난 절대 아니다 뭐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아마 상당히 있을 거야.
그래, 사람 일 몰라. 응, 응, 어, 그래.
나랑은 상관없어 생각하는 친구들 분명히 있을 텐데 진짜 사람 일 모르거든.
음,
<laughs> 정말 사람 일 몰라. 아니면은 뭐 나는 정시파인데 이런 친구들도 있어.
음,
정시야말로 이게 원서 세 개 쓰지. 그 다음에 이게 철저하게 이게 점수 그 소수점 단위별로 이렇게 쪼르르르 학생들이 이렇게 있는 상황이잖아.
음, 음,
그러니까 사실 이게 문을 어떻게 닫고 어떻게 끊기는지도 모르는 거고, 그 다음에 수능 자체가 정시라는 건 이제 수능 한 방으로 사실 끝나는 거잖아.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사실 그러니까 현역인 친구들이 어떻게든 수시로 좀 끝내고 싶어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많거든.
음,
수시로 좀 끝내고 싶은 이유 중에 하나가 정시 가게 되면 이제 아무래도 현역인 친구들은 재수생들에 비해서 수능이 좀 불리해 이런 인식도 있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 그 하루 만에 모든 것들이 다 결정되는 이 상황 자체가 학생들 입장에서는 되게 압박감도 느낄 수밖에 없고, 그리고 어, 그 얘기는 바꿔서 생각해보면 그만큼 운이 작용할 지점들이 분명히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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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어쩔 수가 없는 거야.
어, 어,
게다가 지금 수능 같은 경우는 원점수로 가는 게 아니라 이게 지금은 다 표준 점수로 이제 변환된 점수를 가지고 이제 나오는데, 내가 어떤 과목 선택했느냐에 따라 사실은 이거는 어쩔 수 없잖아.
음,
그 해마다의 난이도도 분명히 영향을 주는 것이고.
그치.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학생들이 어, 좀 더 압박을 많이 느낀단 말이야.
음,
그리고 그렇게 압박을 본인들이 느끼는 것만큼 실제로는 본인이 그동안에 모의고사 점수 나왔던 만큼 안 나오는 친구들 당연히 많이 있어.
음,
그리고 모의고사 같은 경우는 어쨌든 재수생들이 온전하게 백 퍼센트 다 완벽하게 유입이 된 점수는 아니잖아.
음,
그러니까 대부분의 고삼, 아, 이건 나중에 또 이걸로 또 <laughs> 얘기를 해야 되는데, 대부분의 고삼 학생들이 사실은 본인이 수능 때 망쳤다고 생각을 해.
음, 음,
망친 게 아닌데도. <laughs> 근데 좀 망친 친구들도 실제로 있고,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학생들이 생각보다 재수를 절대 나는 할 생각이 없고, 그 다음에 나는 정시 스타일도 아니야 라고 하는 친구들도 어쩔 수 없이 하는 경우도 많고, 그 다음에 우리 때는 안 그러지 않았니?
음, 음,
요새는 재수생들도 수시 많이 쓰거든.
음.
옛날에는 재수생들은 아예 수시 원서 자체를 쓸 수 있는 게 잘 없었어. 어, 그러니까 재수하거나 막 삼수하거나 이런 경우는 무조건 백 퍼센트 정시 이러던 때도 있었는데, 지금은 재수생 정도는 웬만한 학교 다 수시 받아주거든.
맞아, 맞아. 음, 음, 맞아. 음. 어, 그렇구나.
많은 학교들이.
음,
어, 그러다 보니까 재수생들이 실제로 지금은 꼭 정시로만 가는 것이 아니라 수시도 원서 많이 쓴단 말이야.
음. 그럼 내신을 끝까지 사수해야지.
사수해야지. 사람 일 진짜 모른다, 애기들아.
음, 진짜 몰라.
어, 정말 모른다, 사람 일.
맞아. 음,
그래서 나는 개인적으로 그 중삼이든 고삼이든 어쨌든 삼 학년 이 학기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좀 이거를 빼고 가고 싶어 해. 그리고 사실 이렇게 되면 좀 부담도 주는 것도 맞잖아.
음,
근데 조금만 참고 좀 웬만하면은 아무리 좀 힘들어도 사실 좀 나는 했으면 좋겠어. 어지간하면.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나중에 끝난 다음에 본인도 찝찝하지 않을걸.
음, 음, 맞아. 내가 최근에 운동하면서 진짜 느낀 게 있거든?
어우, 또 운동. <laughs> 또 운동.
아니, 들어봐.
어.
이게 루틴이 사람이 진짜 중요하거든?
어. 아, 너무 중요하지.
내가 오늘 하루쯤 스킵해도 괜찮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사람이 몸이든 정신이든 관성이 있기 때문에 내가 그 하루를 스킵하는 순간 그 모든 루틴이 무너질 수도 있어. 난 사실 내신 공부도 마찬가지라고 봐. 이거 한 번 내가 지금 뭐 한 삼, 사 주 쉬고 싶어가지고 그 유혹이 있을 수 있지만 사실은 그게 무너지는 순간 다시 원래 궤도로 올라오는데 시간이 훨씬 많이 걸리거든.
이상 전일의 <laughs> 의견이었습니다.
아, 이게 그냥 인생이 그런 게 아닌가.
<laughs> 맞아.
음,
그 하루하루의 성실함의 무서움이 얼마나 큰데.
음.
아, 내가 진짜 실제로 되게 좋아하는 말인데 너 아마 들어봤을걸? 그 이동진이 한 말. 하루하루는 성실하게, 인생 전체는 되는 대로. 나 너무 좋아하는 말이야.
어, 맞아, 맞아. 음,
나는 이 말이 정말 맞다고 생각해.
음. 근데 그게 참 어려워.
그래서 아, 그래. 어려워.
음, 어려워.
어려운데 하루하루 성실하게 보내야지.
음, 음.
음.